지금부터는 스페인 마드리드 배낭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일찍 바르셀로나 산츠역에서 렌페 고속열차를 타고 마드리드로 향합니다. 이곳이 마드리드 아토차역이 되겠습니다. 아토차역이 규모가 상당히 커서 입구, 나가는 입구를 찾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토차역 바깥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버스를 타고 바로 좀 살라망카 문화센터에 좀 들렸습니다. 주변이 굉장히 어, 조용히 잘 돼 있고 깨끗한 이미지였습니다. 얼굴 조형물도 굉장히 큰 조형물이 있고요. 그 주변에 건물도 현대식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산미겔 시장 주변의 그 광장인데요. 아마 이 아프리카 친구들이 이게 잡상인인데 단속반을 피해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지금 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지금 휴대폰으로 카메라 찍는 모습을 보고 왜 찍냐고 지금 항의하는 겁니다. 이제 이곳이 산미겔 시장인데요. 그 입구에 이 하몬을 판매하는 이 매장이 큰 게 있습니다. 산미겔 시장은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에서는 뭐 음료, 와인이나 아니면은 맥주, 각종 음료를 마실 수가 있고 또 주변에 각종 이렇게 진열해 놓은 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꼬치구이, 다양한 먹거리가 있어서 각종 주류와 그리고 안주 아니면 식사를 같이 겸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 산미겔 시장 옆에 마요르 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찍는 관광객의 모습이 보이죠? 이곳이 현재 마요르 광장이 되겠습니다. 규모가 상당히 크고요. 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는 장소입니다. 주변에는 카페가 있어서 쉴 수도 있고 음료수도 마실 수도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마요르 광장을 보고 숙소 가는 길에 이 정부 청사 앞인데요. 집회가 열리고 있더라고요. 참 평화로운 그 집회 모습입니다.
Que ya la unión hace la fuerza, si la razón empuña el alma, que ya la unión hace la fuerza.
숙소 인근인데요. 저는 맛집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곳이 마드리드에서 유명한 당첨 잘 되는 복권 판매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날 복권 저녁에 추첨하는 날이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스페인 광장에 세르반테스 기념 동상이 있다고 그래서 가는 도중에 예, 거리를 통제하고 영화 촬영을 위한 이 준비를 하고 있는 이 촬영팀을 제가 만났습니다. 촬영은 뭐 한 시간 뭐 뒷 정도 한다고 그래서 시간 관계상 바로 스페인 광장으로 왔습니다. 세르반테스 그리고 소설 주인공 돈키호테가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마드리드 왕궁이 있습니다. 아침 풍경이라 사람도 없고 어, 상당히 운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에 알무데나 대성당이 멋진 자태를 띠고 있습니다. 오후엔 라스벤타스 제가 투우장을 찾았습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경기장이 운영되지는 않고 있고 약 이만 삼천 명 수용 규모로 어, 스페인에서 지금 세 번째 크기라고 그러더라고요. 현재 관광객으로 해서 체험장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티켓을 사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투우장에 쓰는 소는 방목을 한 상태에서 약 오백 킬로그램의 성체가 되면은 투우장에 사용하는 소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어, 가상 체험할 수 있는 에이브이 체험장이 있었습니다. 이 스페인 여자인데요. 어이구, 어이구. 어, 지금 <laughs> 이 손에 들고 있는 이 기계가 망토를 지금 표현합니다. 좀 주춤하죠, 다시. 근데 옆에서 보니까 굉장히 재밌, 재미있어 보입니다. 저도 한번 해보니까 상당히 어, 괜찮습니다. 즐겁습니다. <laughs> 이곳이 바로 이만 삼천 명이 수용 가능한 투우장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관광객이 가상 투우 체험을 하고 있죠. 이 출입구는 투우사만 입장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이쪽을 지나서 투우장을 하단을 끼고 돌아서 안쪽으로 이제 투우장 경기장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규모가 상당하죠. 삼십오 도가 넘는 무더위 속에서 그 퍼포먼스를 하는 저 킹콩 맨한테 그 팁을 줬더니 저한테 장난을 치더라고요. <laughs> 자, 마드리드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